29번 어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법 문제는 어떻게 푼다? 일단 주어진 문항들을 해석을 해주면서 어떤 문법 개념을 물어보고 있는 건지 그 의도를 파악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 1번 문항부터 보시면 첫 번째 문장부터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찰인데 의미랑 목적에 대한 고찰이래. 선사시대 예술에 대한 의미랑 목적에 대한 고찰은 해서 speculation이 뭐가 된다? 이 문장에 주어가 된다. 자, 그 다음에 누가 나올 차례죠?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올 차례이니 여기 있는 rely on은 뭘 물어보는 것이다? 동사를 물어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speculation에 s가 붙어서 무슨 수? 복수니까 rely에 s를 안 붙인 원형이 오는 게 맞다, 틀리다? 맞다. 그래서 1번은 어법상 옳은 문항이 되는 거고 우리 1번은 뭐를 물어보는 것이다? 동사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이다. 혹은 수의 일치를 물어보는 것이다. 주어가 3인칭 복수니까 s를 안 붙인 원형을 잘 썼으니까 첫 번째 문항은 옳은 문장이 되고 두 번째 보시면 such부터 여기까지인데 마찬가지로 해석을 해보면 그러한 원시 사회래. 근데 컴마 나왔으니까 묶어주고 어떤 사회냐면은 스티븐이라는 이 사람이 강조했대. 어디서? 여기서 강조했듯이 라고 as가 삽입구로 나왔다. 그럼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게 이 문장의 주어가 될 거고 그러한 원시 사회는 그 다음에 보는 경향이 있다라는 게 뭐가 된다? 동사가 된다. 그러면 사이에 그냥 컴마 컴마 들어간 삽입구이면서 as에 밑줄 쳐 있으니까 우리 2번은 뭐에 대해 물어보는 것이다? as의 쓰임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인데 일단 문장 구조 보면은 스티븐이라는 뭐가 나오죠? 주어가 나오고 emphasize란 뭐가 나온다? 동사가 나온다. 자, as 뒤에 주어 있고 동사 있으니까 여기서의 as는 뭘로 쓰인 거다? 접속사로 쓰인 거죠. 접속사. 자, as 접속사로 사용될 수 있으니까 일단 첫 번째 문법성은 맞고 해석을 해보면 스티븐이라는 사람이 여기서 강조했듯이 원시사회는 보는 경향이 있다. 해석도 매끄럽게 된다. 즉 2번에서 as 쓰임은 틀린 게 없이 옳은 문장이 된다. 다음 보시면 the부터 cultures까지 보시면 되는데 그 이중적인 표현이래. 이러한 경향에 대한 이중적인 표현은 의인화래. 의인화. 그리고 또 뭐가 된대? 토테미즘이 된대. 그 다음에 컴마 찍고 뭐가 나온다? both of which가 나온다. 일단 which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를 물어보는 것일 것이다. 관계대명사에서 물어보는 걸 텐데 일단 보시면 which를 빼고 생각을 해보면 both of 땡땡은 퍼진대. 뭐를 통해서? 시각 예술하고 원시 문화의 신화를 통해서 퍼진대. 일단 spread라는 동사는 있고 확산되다라는 자동사니까 원래 뭐는 없다? 목적어가 원래 없는 거는 맞다. 자, 그렇게 따지면 여기 그래서 주어는 있냐 보시면 which를 빼고 보면은 땡땡 중에 두 가지래. 그 땡땡이 뭐야? 당연히 얘가 주어가 되는 부분인데 땡땡이 무엇인지 없다. 즉 뭐가 없는 문장? 주어가 없는 어떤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 왔다. 그러면 which가 누굴 가르치는지도 보면은 앞에 있는 의인화랑 토테미즘이겠죠. 의인화랑 토테미즘이라는 거는 시각예술하고 원시문화의 신화를 통해서 확산이 된다라는 거. 제가 앞에 의인화랑 토테미즘이라는 뭐가 있고 선행사가 나오고 뭐가 없는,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맞다 틀리다? 마찬가지로 맞는 문항이 된다. 그럼 4번 보시면 when부터 meaningful까지 보시면 되는데 고려될 때, 이러한 관점에서 고려됐을 때 시각적인 집착이래. 뭐에? 초기 인간한테. 누구에 대한? 인간이 아닌 생명체에 대한. 다시 이러한 관점에서 고려됐을 때 비인간적인 생물체에 대한 초기 인간들의 시각적인 집착은 inhabit 거주한대. The world 그들의 세상에. become 된대. 엄청나게 의미 있게 된대. 자, 해석이 어떻다? 이상하다. 왜? inhabit을 동사라고 보니까 뒤에 누가 나왔죠? becomes라는 마찬가지 또 하나의 동사가 나왔다. 그럼 다시 보면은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구죠? 시각적인 몰두 혹은 시각적인 집착이 주어가 되겠고 이게 어떻게 됐다고? 엄청나게 유의미하게 되었다라고 누가 이 문장의 동사다? become이 동사가 된다. 그러면 주어랑 동사 사이에 나와 있는 이 동사처럼 보이는 ed가 붙은 얘는 그럼 뭐가 된다? 사실 동사가 아니라 분사가 되겠죠. 분사가. 분사 역할은 뭐다? 명사를 꾸미니까 앞에 있는 creature를 꾸미겠죠. 그럼 해석을 해보시면은 인간이 아닌 생명체에 대한 인간의 집착인데 어떤 생명체래? 그들의 세상에서 거주 중인 creature겠죠. 다시 뭐라고? 그들의 세상에서 거주 중인 생명체가 되겠죠. 자, 거주 중이래. 지금 거주하고 있대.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죠, 능동. 능동인데 여기는 어떤 게 쓰였다? inhabited라는 과거 분사가 쓰였다. 즉 우리 4번은 뭐를 물어보는 것이다? 분사를 물어보는 것인데 원래 이 글에서 뭐 어떤 게 써야 돼? 그들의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라는 능동이 와야 되는데 그들의 세상에서 사라지는 이라는 수동태가 왔으니까 4번이 뭐가 된다? 틀린 문장이 된다. inhabited를 inhabiting으로 바꿔야 맞는 문장이 된다. 즉 답은 4번으로 보시면 되고 마지막 5번만 보시면 in the practice부터 끝까지 보시면 되겠고 토테미즘의 관행에서 그가 말했듯이 문맹인 인간은 곰곰이 생각한대. 뭐에 대해서? 그것 자신, 즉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고 자연에서 그들의 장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대. 자, 일단 보시면 여기 뭐가 쓰였다? itself라는 재귀대명사가 쓰였다. 우리 재귀대명사는 언제 쓰죠? 강조할 때 쓰이거나 목적어랑 주어가 가리키는 게 같을 때 쓴다. 자, 곰곰이 생각하다라는 말이 나오고 upon이라는 뭐가 나왔다? 전치사가 나왔다. 우리 전치사는 뒤에 반드시 뭐를 필요로 한다? 목적어를 필요로 한다. 즉 이때 재귀대명사는 뭘로 쓰인 거? 목적어로 쓰인 거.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누구랑 수가 일치해야 돼? 주어랑 일치해야죠. 주어가 누구다? Humanity. 이게 주어가 되고 단수, 복수? 단수죠. 단수니까 themselves가 아니라 뭘로 받은 거? itself로 받은 거 맞고 해석상으로도 보면은 문맹인 인간들이 자연에서 뭐에 대해 생각했대? 그들의 위치에 대해 생각했대. 그들의 위치. 그들의 위치라는 건 누구에 대해 생각하는 거야? 결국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하니까 또 누구에 대해서도 생각했다? itself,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도 생각했다. 즉 5번은 뭐를 물어보는 것이다? 재귀대명사를 물어보는 것이다. 얘도 마찬가지 옳게 쓰였고 결국 답은 몇 번이 된다? 4번이 된다.